서해안 도로를 시원하게 달리는 오늘의 집시카.
이야, 오늘 참 날씨 기가 막히네. 공기도 좋고 꼭 우리 반겨주는 것 같으네. 사십 년 동안 묶여있다가 고삐 풀린 망아지들처럼 이렇게. <laughs> 갑시다.
설레임이 있어 더 즐거운 여행길.
예. <laughs>
사십 년 만에 외출에 나선 초보 집시 부부의 차가 신나게 달려갑니다. 머물 곳을 찾기 위해 마을로 들어선 집시카.
좋은 자리가 있을까?
있어야지. 그 아저씨 있네.
어. 세워서 여쭤봐요.
응. 아저씨, 말씀 물을게요.
<laughs> 좀 하루 종일 자고 있- 할 만한 데 없을까요?
그래요.
예?
하루 종일 자고 할 만한 데가 없어요?
어, 다른 거 캠핑장 말고 여기 저 장산포 해수욕장쯤 가면 있을 거예요, 아마. 바다 해변이 이 지면이 넓고 모래가 좋고 완만해가지고, 예, 가족 단위 오는 데는 아주
완만해, 완만해서.
예,
예.
최적지예요.
예.
예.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아, 출발해 봅시다.
예. 얼른 가야 돼.
예. 예.
점심도 못 먹고 나중에 어디 가서 점심 해 먹어야 되겠네.
갑시다.
여기서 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예.
그죠?
예.
오늘의 목적지는 장산포 해수욕장으로 결정됐습니다.
겨울에
없이 가도 돼.
또 잘못 들어왔나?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내비 아가씨 말을 무시하고 당신이 자꾸 그렇게 저기 했어.
우회전 길이 없으니까, 내 길이 없으니까 그런
아이 사람아, 내비가 자꾸 우회전 해라 그러는데 없다고만 하면은 아까 저 소로, 소로길 하나 지나버렸잖아.
들어갈 길, 조그마한 동네 길?
그래, 잘 가고 있는 건지 어쩌, 어쩐 건지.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불길한 예감이 드는 건 저뿐만인가요? 그 사이 또 다른 길로 들어서는 집시카.
오, 이렇게 많이 들어가야 되나? <gasps> 우와. 여기서 그냥 이렇게 세워보죠. 잠깐, 잠깐, 그만 내려가봐.
그런데 갑자기 차가 멈춰서는데요.
안 돼, 모래밭이야, 이거.
모래밭이라 저길 일단 보고 올게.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차를 대야 될 것 같다, 그래.
정말 골치 아프네.
정말 빠졌다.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어, 됐어, 고마. 아, 무서워. <laughs> 그래.
저런, 모래에 바퀴가 빠졌네요. 안간힘을 쓸수록 더 빠지는 바퀴.
어, 내가 상황을 좀 봐볼게. 너무 많이 빠졌어. 그만해. 뒷바퀴가 완전히 빠졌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여기가 더 빠져버렸네. 뒷바퀴가.
생각보다 깊게 빠진 뒷바퀴. 급한 마음에 남편이 챙겨둔 건 야전삽인데요.
그거 갖고 돼요?
예?
삽으로 모래를 파내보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아, 깊이 빠졌네.
이게 해결이 되나, 이게? 저는 여기서 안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첫 일이죠. 한 번도 없었어요, 이런 일. 많이 빠졌어.
하, 이 난감한 상황을 어떡하죠?
많이 빠졌어. 여기서 내려오는데 그만 갔으면 좋겠다 소리가 이만큼 그만 가자고 해서 이만큼 올라오는데 또 잔소리 날까 봐서.
돌발 상황에 결국 제작진까지 나섰는데요. 밧줄을 연결해 끌어내보는데요. 우와, 드디어 빠졌네요. 아이고, 지켜보는 저도 십 년 감수였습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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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이거 벗어나, 이거.
노동씨.
응?
네, 알겠습니다. 보고 있느라고. 우리 이게 처음 경험이야. 이런 경험 한 번도 없었는데.
그래요, 이제 앞으로 더 조심합시다.
예. 예, 예, 그래요.
예, 예.
예.
그래, 얼른 타세요, 얼른.
애썼어요.
예.
두 분 정말 애쓰셨네요. 우리네 인생처럼 한 치 앞을 알 수 없는 게 바로 여행. 그래서 더 기대가 큰 법인데요.